예, 오늘 북새통 스토리노믹스라는 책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북새통이 벌써 칠십 회예요. 칠십, 아이고. 스토리노믹스라는 로버트 맥키. 어, 이, 이 바닥에서는 꽤 유명하신 분이란데 저는 요번에 처음 뵀어요. 뵀는데, 어, 시나리오 작가들은 이 책, 여기 화면에 나오는 이 책을 필독서처럼 읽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책 말고요. 스토리 어떻게 쓸 것인가, 이 화면의 책에서 어, 시나리오 작가들은 이 책을 필수적으로 읽는 베스트셀러인데, 베스트셀러가 아니고 대체 어려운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그 시나리오 작가 교육을 오랫동안 해왔는데 한 삼십 년간 교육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 제자들이 썼던 영화가 이제 반지의 제왕, 슈렉, 프렌즈, 포리스트 검프, 이분의 제자들이 만든 거라 소위 말하는 이쪽 이 바닥에서는 미국에서는 대부, 큰형님 뭐 이런 느낌이 나나 봐요. 그래서 삼십 년간 픽사, 뭐 그다음에 디즈니 팀 이런 데에 수많은 제자들을 갖고 있고, 결국 이 사람이 만든 제자들이 결국 아카데미상에서 천오백 명이나 수상을 했다라고 이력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이 책 저자는 이분 말고 또 한 분 더 있는데, 어, 이 영화 시나리오의 대가의 이 사람의 이론을 광고 쪽에 적용시켜서 하려고 이제 두 분이 코업해서 이렇게 책을 썼더라고요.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마케팅이 이제 안 먹히는 시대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제 공공 분야나 민영, 통신망에서 광고가 없어질 것 같다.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 뉴스, 스포츠, 소셜미디어, 온라인. 그러니까 우리 온라인 마케팅 하는데 거기서 이제 더 이상 마케팅이 안 먹힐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전에 보면 이런 연구도 있었어요. 그 광고 이모티콘을 크기를 더 크게 하면 매출이 더 오르고 적게 하고 뭐 이런 연구들을 했는데 그거 다 필요 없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거 다 어차피 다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러다가 볼 때는 유일한 홍보가 먹히는 거는 버스 앞에 붙여놓은 거, 택시 앞에 붙여놓은 광고 홍보 효과, 집에 들어온 찌라시나 이런 걸 홍보가 있지, 이제는 더 이상 온라인 마케팅 안 먹힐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진짜 옛날에는 대충 광고에도 먹히던 시대가 있었대요. 저 왼쪽 거에 광고 보면은 아이보리 숍이라고 돼 있는데 진짜 말이 안 되는 스토리를 담아놨더라고요. 뭐냐면 저 비누는 물에 뜬대요. 그래서 좋은 비누라는 거예요. 갑자기 뜬금없이 아무 이유 없이. 왜? 그러니까 논리적 이유 없이 그냥 이거는 좋아. 왜? 물에 뜨니까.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당신만의 뭐 비누 뭐 이랬는데도 먹혔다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광고는 제가 보고 기겁을 했어요. 천팔백 년대 말에 나온 광고인데 닥터 베티라는 분이 그 소위 말하는 어리 천식에 걸렸을 때 좋은 담배를 만들었다. 천식에 좋은 담배예요.
그래서 이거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 보증한 거예요. 그래서 특히 기침 나거나 할 때 이 담배 피우면 좋아진다는 의사 선생님이 했다는 거예요. 단 주의사항, 육 세 미만은 이용하지 마세요라고만 적혀있어요. 지금 같으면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저 당시만 하더라도 특히 의사 선생님이 저렇게 광고를 했으니까 진짜 과학적으로 됐나 보다, 의미가 있나 보다라고 저는 광고가 먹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 보면서도 생각이 지금 과학적으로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모 이론의 제품도 알고 보면 과학적으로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광고가 먹혔던 시대가 있었다. 그래서 진짜 대충 막 해도 되는 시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저런 게 안 된다는 거죠. 그 미국에는 특별히 이제 티비 광고가 여전히 대세를 많이 이룹니다. 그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등이 티비 광고예요. 어, 이 등이 친지한테 드는 거고 삼 등이 인터넷인데 특이한 게 있어요. 그 저 표를 잘 보면 미국과 전 세계를 막 비교해놨는데 미국이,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티비를 좋아한대요. 다른 나라보다 더 티비의 영향력이 더 있고 상대적으로 인터넷의 영향력이 적어요. 미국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은 오히려 인터넷이 더 대세를 이룬대. 그 오른쪽에 있는 표가 저건 다 두 개 다 오 년이 넘은 데이터입니다. 한국은 오 년 전만 해도 신제품 소개를 어디서 받냐면 인터넷을 통해서 받았는데, 그렇죠? 일 등이 인터넷이잖아요. 인터넷. 그리고 티비 광고가 사 위 정도밖에 안 되는데 미국은 여전히 티비가 일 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보면 뭐 미국 사람들 주말에만 가면 집에 가서 앉아서 티비만 주구장창 보고 드라마 보고 아메리칸 풋볼 보고 그다음에 또 뭐냐 농구 보고 내내 그러다 온다잖아요. 집에 앉아갖고. 그러니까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길들여서인지 그렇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티비 광고, 한국 인터넷 이렇게 대세를 이뤘는데 갑자기 이제 온라인으로 다 넘어가고 넷플릭스, 유튜브로 넘어가면서 우리 보면 이제 광고 시작할 때 첫 번째 하는 게 뭐냐면 skip ad 누르잖아요. 유튜브 skip ad 딱 누르고 오 초 누르고 누르 다 본다 이렇게 한다 했죠. 그런데 그 비율이 여기 보면 사십일 퍼센트라고 돼 있는데 매년 매년 그 스킵하는 비율이 사십일 퍼센트 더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사람들이 광고를 안, 기하급수적으로 더 안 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안 보기 시작한다. 그래서 최근에 엄청난 숫자가 광고가 있지만 광고를 온라인에서 유튜브에서 본 사람이 없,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유튜브나 넷플릭스는 돈을 더 내면 그 광고를 없애주는 서비스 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받고 있는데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 쓰시 유튜브는 아 유튜브를 돈 내고 보면은 중간에 광고가 안 나와요.
유튜브를 보는데 광고 안 돼. 하고 화면을 꺼도 재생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화면 꺼도 재생이 되고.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차를 타고 다닐 때 어, 자동차를 이제 스마트폰이랑 연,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라디오나 이런 걸 듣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틀어놓고 가고 오고 하고 하고 음악도 마찬가지로 틀고, 그럼 음악이 중간에도 끊김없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데, 근데 보면은 광고를 붙였는데 광고를 안 붙이는 거를 돈을 버니까 결국 이 수익이 다 어디로 가냐? 유튜브나 넷플릭스로 가버리는. 그러니까 광고할 틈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마케터의 입장에서 볼 때는 기업 광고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마케터가 머리가 복잡해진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디다 광고해야 되지? 어디다 해야 되지? 근데 잘 살펴보니까 일부러 광고인데 찾아 들어가서 보는 것들이 있더라. 그게 뭐냐면 광고를 스토리로 만들어 놓으면 일부러 재밌어서 광고를 보는 게 있는데, 그에 대한 얘기를 오늘 본격적으로 해보는 이 시간입니다. 자, 누가 이제 eyeball research라는 게 있었어요. 뭐냐면 이 컴퓨터에다가 그 카메라를 찍어놓고 거기는 눈의 동선을 이렇게 카메라를 찍어요. 카메라를 이렇게, 이렇게 렌즈인데 그게 이제 서, 열이 나가갖고 이 사람이 아이, 아이가 눈이, 아이가 눈이지. 눈이 어디를 가리키느냐를 갖고 마킹을 찍어요. 그랬더니 이제 왼쪽 같은 경우 보면은 계속 실험했더니 최근에 들어서 오른쪽에 사이드에 이제 빨간색으로 된 부분이 이제 광고가 있는 부분이잖아요. 거기를 거의 안 보는 거예요. 그 여기 뭐냐 노랗게 된 부분이 눈이 부딪힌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저 부분만 보더라 이거예요. 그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마킹 했더니 여기 보면 빨간 점들이 있잖아요. 빨간 점들이 쭉쭉쭉 박혀 있잖아요. 그 작은 점들을 본, 그러니까 빨간 점이 큰 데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본 데가 빨간 점이 있는 거고, 오른쪽에 광고는 거의 안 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아하 우리 어, 구글의 수익 모델, 네이버의 수, 수익 모델은 광고 모델이다 뭐 얘기했는데, 옆에 그러면 광고를 봐야 되는데 광고 안 보고 안 보더라고요. 간혹가다 네이버나 이제 구글 이렇게 보다 보면 눌러보면 광고들이 뜨잖아요. 사람들이 거의 지금 안 본다는 거예요. 그게 점점 점점 몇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광고를 안 보는 사람들이 늘어났더라. 그래서 나중에 조사를 해봤습니다. 진짜 언제 무슨 광고가 떴는지 봤더니 이 페이지를 들어가서 봤던 사람이 거기에 떠있던 광고를 얼마나 인지하는가 사전에 사후에 또 조사해봤더니 십사 퍼센트만이 그 옆에 광고가 뭐 떠 있었다, 어떤 기업 떠 있었다를 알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 뜨고도 안 보이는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이게 더 가속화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시나리오 작가를 교육을 시키는 전문인 우리 스티브, 스티브라는 로버트 맥키가 대안을 만드는데, 대안은 뭐 있다? 스토리가 있다. 스토리, 스토리를 만들어야 된다. 인생은 스토리와 같지 않냐? 데이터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핵심 키워드가 있죠. 갈등이 삶을 바꾼다. 그러니까 미미, 미미건조한 이야기는 아무도 기억이 안 뜨는데 모든 사람이 갈등 있잖아요. 갈등. 사람마다 우리, 우리 특히 옛날에 돌아가신 고모가 그랬어요, 저한테. 우리 고모님도 뭐 인생이 되게 기구한 인생을 샀는데, 야, 내가 내 살았던 이야기를 소설로 쓰면 진짜 삼국지상의 장편 대하소설 하나 나온다, 이런 얘기를 제가 어렸을 때 들었거든요. 구구절절한 스토리, 갈등 없는 삶이 없었죠. 특히 우리나라 윗 어른 때 같은 경우는 육이오 동란도 겪고 수많은 정치 변고 시점에 살았으니까 할 얘기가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도 만났고 저 사람도 만났고 어려운 일도 겪고. 그래서 갈등이 인생을 바꾸는데 그 갈등 없는 삶이 없었을 정도로 이야기가 많은데 그걸 잘 뽑아놓으면 좋은 스토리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이 갈등으로 말미암아 삶을 어떻게 바꿨는지를 스토리로 만드는 것이 핵심이다가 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갈등이 사람을 인생을 바꾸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중간중간중간에 삶의 갈등 포인트에서 아, 내가 고민을 하게 되니까 새로운 결정들 내리잖아요. 그 결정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향방이 바뀌어왔던 경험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의 저를 만들었던 거 보면 순간순간 인생에 들어왔던 갈등 속에서 내렸던 결정이 지금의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도 태어나기 서울에 샀는데 지금 진주에 살잖아요. 그것이 뭐냐면 인생의 중요한 포인트 때 결정을 내린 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산다는 거죠. 갈등이 인생을 바꾼다라는 것은 되게 의미가 있는데 그런 포인트를 잡아내는 게 의미 있다라는 게 여기 이야기입니다. 결국 고객과 소통을 해야 되는데 그걸 뭘로 하는 게 좋다? 스토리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능만 이야기하면 이 제품의 스펙이 어떻고 이런 얘기를 해주면 결국 고객은 도망간다, 이탈한다. 그래서 같은 이야기지만 이걸 스토리를 담아하고 같은 배를 만들지만 우리 경원 씨의 나름대로의 스토리를 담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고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광고 따로 스토리 따로 하지만 같이 붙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을 이렇게 잘 살펴보면 조회수가 아주 엄청나게 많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걸 보면 대부분이 거기에 이야기거리가 많이 있어요. 이야기거리. 그래서 광고인 줄 뻔히 알면서도 그 이야기를 보려고 한다는 거죠. 특별히 경험을 스토리를 만들면 조회수가 늘어날 수가 밖에 없다. 그래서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그 많은 조회를 얻으면 경험을 담아서 다 써라 뭐 이런 거죠. 셀럽이란 말 들어보시죠? 셀럽. 그 유명인, 인터넷 온라인에서는 유명한 사람인데 셀럽이 자기 유튜브나 인스타를 할 때 대부분 패턴들이 뭐냐면 자기가 했던 경험, 아 내가 이거 사용해보니까 좋았대더라, 내가 어딜 가보니까 이랬대더라 하는 경험이나 스토리를 담아냈는데 그것이 핵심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다 보니까 오늘 했던 내용이 우리가 창업할 때 프로세스랑 너무 닮아 있는 거예요.
어, 보면 여기에 고객이 추구하는 핵심 가치가 뭔지를 찾아라, 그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추구하는 이상적 삶과 되게 맞닿아 있고요. 그다음에 시작에 보면 갈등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 현실은 갈등이다. 갈등을 찾아서 포인트를 잡아라는 게 뭐냐, 우리는 창업자 할 때는 항상 고객의 문제가 뭐냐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갈등이 고객의 문제랑 너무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갈등을 어떻게 해소했는지, 인생을 어떻게 바꾼지 얘기를 하잖아요. 그 해소. 근데 해소가 우리는 표현으로 따지면 해법, 솔루션, 그거에 닮아 있고, 그리고 그 갈등을 해소하면서 나가면서 삶이 좋아지는 것들이 우리에 따지면 해결이 돼갖고 공감을 일으킨다든지 이런 거랑 너무 맞닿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하, 이거를 우리가 창업 프로세스에도 담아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했어요. 스토리 설계에 팔 단계가 나와 있는데 일 단계는 뭐냐면, 아, 우리가 바람직한 정서적으로 충족되길 원하는 목표, 이상향이 뭔지가 출발입니다. 아, 내가 원래는 이런 삶들을 살았길 원했는데 이런 영향을 받으면서 살길 원하는데 이거 출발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이 단계죠. 내가 원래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인데 어디에 살고 누구와 관계를 맺고 있고 이런 현실에 있는 모습이 이 단계예요. 그런데 여기에 무슨 일이 생기냐? 좌절, 좌충우돌 이런 사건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사건들을 만나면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이런 좌충우돌한 삶이 삼 단계에서 팔 단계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를 극복해서 다시 한번 돌이키는 이런 팔 단계의 이야기가 스토리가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어, 우리 동영상 하나 보도록 할게요. 도브 비, 비누 알죠? 도브. 도브의 Real Beauty Sketch. 책에도 나온 거고 아마 아마 동영상 보신 분들 있을 것입니다. 한번 이 동영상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I'm a forensic artist. I worked for the San Jose Police Department from nineteen ninety-five to twenty eleven.
I showed up to a place I'd never been, and there was a guy with a drafting board.
We couldn't see them, they couldn't see us.
Tell me about your hair.
I didn't know what he was doing, but then I could tell after several questions that he was drawing me.
Tell me about your chin.
It kind of protrudes a little bit, especially when I smile.
Hmm. Your jaw.
My mom told me I had a big jaw.
What would be your most prominent feature?
Kind of have a fat, rounder face.
The older I've gotten, the more freckles I've gotten.
I would say I have a pretty big forehead.
Once I get a sketch, I say thank you very much, and then they leave. I don't see them.
All I had been told before the sketch was to get friendly with this other woman, Chloe.
Today I'm gonna ask you some questions about a person you met earlier, and I'm gonna ask you some general questions about their face.
She was thin, so you could see her cheekbones. And her chin, it was a nice, thin chin.
She had nice eyes. They lit up when she spoke.
Cute nose.
She had blue eyes, very nice blue eyes.
So here we go. This is a sketch that you helped me create, and that's a sketch that somebody described of you.
Yeah, it's...
She looks closed off and fatter. Sadder, too. The second one looks more open, friendly, and happy.
I should be more grateful of my natural beauty. It impacts the choices and the friends that we make, the jobs we apply for, how we treat our children. It impacts everything. Couldn't be more critical to your happiness.
Do you think you're more beautiful than you say?
Yeah. Yeah.
We spend a lot of time as women analyzing and trying to fix the things that aren't quite right. And we should spend more time appreciating the things that we do like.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더 아름답습니다. 아마 이 동영상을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보신 적 있으신 분들 계시죠? 꽤 유명했던 동영상이고요. 이게 좀 잠깐 더 설명을 드리면, 어, 이 사람이 그린, 그린 사람이 누군지는 아시죠? 뭐냐면 그 범죄자의 몽타지를 그리는 전문 그 그림 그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사람을 보지 않고 듣는 걸로만 그림 그리죠. 왜 몽타지라는 거가 듣는 이야기를 바탕으로 그림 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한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그 사이에 다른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미지를 얘기하라는 모습을 또 그린 거예요. 근데 아까 그림 보셨다시피 자기 자신을 얘기할 때 그림은 못생긴 게 대부분이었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그린 그림은 훨씬 아름다워.
조사를 해보니까 여성들의 이 퍼센트만이 스스로를 아름답다 생각하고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는 흠을 잡는다는 거죠. 자기는 나 뭐 이래, 뚱뚱해, 못생겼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게 자기 비판입니다. 빨간색 자기 비판입니다. 타인은 자기 자신이 아름답다고 말을 하지만, 타인이 인정하지만 보통 그 말에 의심만 들고 부정의 감정이 든다. 아니, 보통 있죠. 아, 나 이렇게 못생겼고 뚱뚱한지 몰라 이러면 다른 사람들이 하잖아. 아이, 너 못생기지 않았어 하면 대부분 듣는 그 감정이 뭐였냐면 믿지 않는다는 거죠. 아, 저 사람 그냥 내 앞에서 좋은 말 해주려고 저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험을 한 거죠. 도부가 이거 얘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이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 실험 상황에 그걸 아니까. 그림이 눈에 딱 들어지게 펼쳐졌잖아요. 펼쳐졌잖아요. 그러니까 아, 자기 인정을 하는 거죠. 내가 나 자신을 아름답지 않다고 생각했구나. 다른 사람들은 나를 진짜 그렇게 아름답다고 생각하는구나를 눈에 딱 보이도록 하니까 이미지. 자, 오른쪽에 그림에서 알지만 처음엔 자기 비판합니다. 근데 다른 사람이 인정을 해줬는데 그걸 믿지 않아요. 이게 갈등인 거죠. 그렇지만 우리 객관적인 사실을 알고 제 리액션하고 타인에 대한 의심했지만 이제 그 실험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인정하는 프로세스를 갖는다는 것이죠. 이 도브라는 이 스토리, Real Beauty Sketch라는 스토리가 갖고 있는 핵심 가치는 모든 여성은 아름답다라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도발적 사건을 저질렀죠. 당신 모습을 그려봐라, 설명해봐라. 반응, 실제 당신은 당신 생각보다 훨씬 더 아름답다. 어떤 효과를 내려고 이걸 했냐? 나 자신을 보다 사랑하라는 거죠. 근데 뒤에 숨겨져 있어요. 도구를 통해서. 도구를 이용하면 바로 이런 거에 매개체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스토리를 담아서 이야기해야 사람들이 각인되고, 이거 보면은 또 어, 마침 자기의 셀프 이미지가 안 좋았던 사람한테는 이런 모습을 볼 때 감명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스토리의 삼 단계를 더 팔 단계를 더 풀어헤친 게 이거예요. 어, 자신에게 주는 욕구, 관계, 영향이 저 맨 뒤로 가고 일 단계가 저 맨 오른쪽으로 가고요. 오히려 반대로 어, 소재에 해당하는 것, 소재에 해당하는 것, 자기의 핵심 가치, 내가 어디에 살고 이야기거리가 처음에 시작을 합니다. 이 단계가 처음으로 시작해요. 그러면 사건이 전개가 되죠. 도발적 사건으로 일이 시작을 됩니다. 이 도발적 사건을 경험하면 내가 행동을 하게 되죠. 이 도발적 사건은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거의 맞춰 행동을 합니다. 행동을 하면 위험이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간극들이 막 생깁니다. 이게 물리적, 사회적, 내적, 개인적으로 수많은 일들이 생깁니다. 행동을 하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어떤 저희가 선택을 하고 액션을 하고 반응을 보이잖아요.
반응을 긍정적으로 할 수 있고 부정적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따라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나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내가 욕망을 선택하기도 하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사이클을 걷기도 하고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도발적 사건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어떤 선택과 어떤 액션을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기도 하더라라는 거가 전반적인 스토리의 구성 요소라고 하는 것이 이 저희 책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일 단계, 내가 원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평상시 때는 균형 맞춰서 그냥 살고 있어요. 평상시 때 일상적인 삶을 사는데 거기에 도발적인 사건이 들어오면서 이 불균형, 삶이 불균형해져요. 삶이 깨지니까 불만이 생기고 내가 뭔가 이루고 싶은 욕망이 생기죠. 욕구가 생기죠. 사 단계요. 그래서 이 해결치 못하는 욕구를 해결하려고 나는 액션을 합니다. 행동을 합니다. 행동을 하고 전략적으로 무슨 액션을 취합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 반응이 있죠. 반응이 좋으면 그 단계로 넘어가는데 반응이 안 좋으면 또 이걸 반복해서 시도하고 반복해서 시도하고 액션하고 반응 보고 액션하고 반응하고 이런 좌충우돌한 삶을 살다가 결국 성공적인 결과물을 얻게 되면 그때 뭔가 통찰력이 생기고 그래서 해피엔딩으로 끝난다. 이게 스토리의 구성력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곰곰이 보니까 우리 창업 스토리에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일, 이 단계가 고객, 내가 너는 누구냐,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 고객에 대한 거고 일, 이 단계의 고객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취하고 있는 도발적 사건, 문제, 상황, 욕망이 고객이 취한 문제, 문제에 해당하더라고요. 문제. 그럼 이걸 해결하려고 무슨 솔루션을 내잖아요. 해법 내고 막 그러잖아요. 실험도 하고 테스트하고 반복하잖아요. 이게 일종의 창업에서 얘기하는 해법 대안들을 내려고 시도하고 실험 테스트, 엠브이피 내고 하는 거랑 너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성공을, 성공을 하게 되면 이게 공감을 얻고 효과가 이제 수익 모델로 이어지는 이 프로세스랑 너무 닮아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스토리의 설계가 고객, 문제, 해법, 공감할 이 프로세스랑 너무 닮아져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저의 판단이에요. 이 책에도 나오는데 지이라는 회사, 이제 제너럴 일렉트릭, 우리나라 따지면 삼성전자, 엘지전자 같이 가전제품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가전제품만 아니라 수많은 전기제품 뭐 이런 것들도 만드는 회사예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이미지가 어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들이 부모님인데 내가 지이에 취업했어요 라고 얘기하니까 부모님의 반응이 뭔지 보십시오. 예, 지이 해머 광고 보니까 이제 전통적인 기업 이미지를 벗어나서 아이티 회사를 변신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어, 이 단계 소재, 핵심 가치로 변신하고자 광고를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인 회사라면 자기의 회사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부터 할 텐데 이 회사는 그것이 아니라 자기 비하부터 시작했던 거죠. 삼 단계 도발적 사건을 하고, 근데 이 광고가 물론 효과가 엄청났어요. 그래서 육 단계 반응을 보였고, 그다음에 지이가 새로운 전략과 사업에 맞춰서 지이 브랜드가 재정비됐을 뿐만 아니라 오 단계 행동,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의 구직 신청이 엄청나게 늘어나서 칠 단계 위기까지 선택하는 일들을 어, 하게 되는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좋은 효과를 나타냈는데요. 동영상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레드불입니다.
제 인생의 도전은 저의 한계를 확인해 보는 것이죠.
한글이에요.
믿고 있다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날개를 펼쳐줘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레드불 몸에 안 좋잖아요. 먹으면 안 좋잖아요. 근데 레드불 웹사이트에 가보면 음료에 대한 사진이나 내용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주로 누가 먹냐면 연령대가 십오 세에서 이십오 세 주로 남성들이 먹는데, 보통 언제 먹냐면 시험 공부할 때 먹거나 뭐 이러잖아요. 그리고 비장하게 뭐 집중해서 뭐 할 때 카페인이 많기 때문에 카페인이 많아갖고 아주 몰두할 때 이걸 먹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그 경기를 해야 된다든가 집중력 높이 들어갔을 때 각성시키는 거, 환각제 역할을 한 거예요. 집중해서 그 일을 하려고. 그러면 내가 중요한 그런 어, 이벤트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볼 때는 몸이 나쁜 거가 그렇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성분, 아니, 또 알죠. 레드불 먹으면 부모님이 걱정하지. 야, 너 레드불 먹는단 말이야? 먹지 마. 뭐 이럴 텐데 내가 집중해서 뭐 일을 하나 하려고 할 때 먹는 레드불, 너의 꿈을 펼쳐라. 그래서 레드불을 마셔야 되는 상황, 긴장과 이런 것들을 집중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건강 문제는 중요하지 않다. 핵심 가치는 뭐냐? 열정을 가진 사람들의 날개를 펼쳐주라. 날개를 펼치자. 도발적 사건이 있죠. 왜냐하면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서 도전적이고 재미난 일을 원한다. 이게 도, 도발인 거예요. 도발. 반응은 뭘 시켰냐면 사람들이 아까 그 동영상들이 자발로 올리는 무브먼트를 했어요. 그러니까 각자 올리도록 페이스북. 그러니까 각자가 자기의 그 도발적인 상황들 찍어서 올려서 레드불과 함께 이렇게 이벤트들을 만들었더니 결국 효과가 뭐냐면 도전하려면 뭘 마셔야 돼? 레드불 마셔주고 해야 된다. 그 얘기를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드불 광고가 히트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흥망성쇠가 있잖아요. 도전을 하려면 레드불과 함께. 근데 이런 얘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나이키 이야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편견에 너의 목소리로 답해라.
시간 낭비야.
인생에 도움이 안 돼. 운동이 밥 먹여주나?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다 좌절된 상황을 보여준 거예요. 너 못해 뭐 이런 느낌을 준 거죠.
그냥 남들 하는 대로 하자.
옆에서 콕 때려주고 싶어.
세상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아. 그런데도 끝까지 하겠다는 거야?
예. 세상의 편견에 너의 목소리를 답해줘. 너를 외쳐봐. 나이키 광고가 이거거든요. 이건 해봐. 도전해보면 뭐 다이어트 해봐. 뭐 해봐. 그러면 알잖아요. 실패할 거 뻔히 안다는 거. 계속 얘기하는 거죠. 너 안 돼. 너 안 되잖아. 근데 답은 뭐냐? 그래도 해봐. 그러면 너는 할 수 있어. Just, just do it이라는 이미지가 일단 저지르면 된다. 끝까지 해라. 중간에 포기하지 마라. 저지르면 할 수 있다라 메시지하고 여기 나오는 공통적인 광고 모델들이 다 무명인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평범한 당신도 just do it, 나이키와 함께하면 네가 할 수 있는 목표를 얻어낼 수 있다. 그 메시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팔 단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객, 문제, 해법, 공감 요걸로 한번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정도 선에서 오늘 얘기를 한번 맞춰볼 텐데요. 음,